안녕하세요. 잠돼지입니다. 코드 영상이 인기가 많은 것 같아서 킹피스 코드 영상도 준비했습니다. 코드 입력 방법은 Settings를 누르시고 Enter Code에 제가 알려드리는 코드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코드는 입력하기 편하게 고정 댓글로 보시면 됩니다. 고정 댓글 가셔서 복사 플러스 붙여넣기 하시면 일 초 만에 코드 입력이 가능하니 쉽고 편하게 입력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신규 코드가 나오면 제일 먼저 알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그럼 다음에 만나요.